오늘은 마음밭 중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씨 뿌리는 비유 중에 길가와 같은 마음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왜 마음 공부를 할까요? 내 생각, 내 마음이 가득 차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 삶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없는 거죠. 사념과 잡념을 비워내야 합니다. 사념과 잡념을 비워낸다는 것은 수행을 하거나 고행을 하거나 참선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주님 말씀에 반응하는 삶입니다. 길가는 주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에 떨어진 것을 말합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밭 상태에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새들이 와서 길가에 있는 마음밭에 있는 사람의 마음에 있는 씨앗을 먹어버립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해석하실 때에 깨닫지 못하는 자는 악한 자들이 와서 마음을 빼앗아 간다고 합니다. 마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 마음은 생명의 원천이기 때문이다. 마음 하나 지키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죠. 마음을 잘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 말씀에 반응해야 합니다. 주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주님 말씀을 생각해야 됩니다. 좋은 생각이 좋은 마음입니다. 좋은 생각과 좋은 마음이 가득 찰 때 행복한 생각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주님 말씀에 깨달음이 올 때, 주님 말씀이 내 마음판에 들어올 때 그 말씀에 반응하는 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주님 말씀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왜 반응해야 합니까? 살기 위해서 반응한 거죠. 내 생각, 내 마음으로 가득 차서는 비워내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비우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가득 채우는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